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토론회는 강인, 강은미 의원님, 강민정 의원님, 한국여성단체연합, 한국여성노동자회, 한국여성민우회, 한국여성학회, 파리바게뜨 노동자 힘내라 공동행동이 공동으로 주최하고 파리바게뜨 사회적 이행검증위원회에서 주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진행은 음, 앞서 공동주최단위에서 인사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곧 이어서 바로 본 토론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인사 말씀 해주실 선생님께서 마, 마, 많이 계셔서 어, 가능하면 인사 말씀은 간략하게 해주시기를 어, 부탁을 좀 드립니다. 마, 어, 양해 네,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인사 말씀 끝나면요, 음, 기념 촬영 잠깐 먼저 그 토론 발제 선생님과 공동주최단위에서 먼저 어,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말씀 한 가지만 더 드리면 어, 핸드폰 지금 확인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어, 핸드폰이 무음이나 진동으로 바꿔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아직 그 코로나 일구 방역 단계가 실내에서 마스크 착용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불편하시더라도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어, 그러면 어, 오늘 주최단위 인사 말씀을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말씀 해주실 선생님께서는 어, 제가 서 있는 이곳 단상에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어, 국회의원 강은미 의원님 모시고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세로로 나온다고요?
네, 반갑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정의당 국회의원 강은미입니다. 어, 파리바게뜨 여성 노동인권 개선 방안 모색을 위한 토론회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빨리 말씀 설명을 해줘요.
어,
응,
이렇게 상황이 될 때 이런 토론을 하게 된 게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응,
이천십칠 년 파리바게뜨에서 발생했던 불법 파견 문제는 사회적으로 많은 이슈를 불러왔고, 고용노동부의 불법 파견 판정 이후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 사회적 합의를 통해 노동조합이 자회사 방식을 수용하고 최저 수준의 임금을 맞추는 것에 합의하면서 일단락됐습니다.
알았어요. 세로 할게요. 응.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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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응, 네.
당시 정의당도 이 사회적 합의의 일주체였습니다. 사회적 합의 사 년이 지났지만 회사는 셀프로 합의 이행을 발표했을 뿐 당사자인 노동자도 정당도 시민사회 단체들도 이 사회적 합의의 이행에 동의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알아, 알아, 알아. 응. 그러면 화면, 화면 방향 잘못했어. 어쩔 수 없죠. 화면을
수차례 합의 이행을 검증하자는 요구에 회사는 속 시원한 입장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꺼, 껐다가 다시 해야 된다는데 그냥 하려고. 동영상 안 된다고? 그러니까 소리 듣 근데 어차피 소리 듣는 거니까.
지난 삼월에 임종윤 지회장이 오십삼 일간 목숨을 건 단식을 하며 사태 해결을 촉구했음에도 해결의 기미가 없자 칠월 사일 다시 다섯 명 노동자가 단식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얘기한 거죠? 응.
오늘 토론회에서 사회적 합의 이행 검증위원회 여성인권건강분과에서 파리바게뜨 노동자들의 보건휴가 사용 실태, 모성보호 실태, 성희롱 성폭력 실태 등에 대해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문제점을 살펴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응.
설문조사 결과 근로기준법과 사용 실태를 보면 이천십팔 년에 비해 이천이십이 년 오히려 사용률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체 협약으로 월 칠 일까지는 주휴일과 휴무일을 먼저 소진하도록 되어 있어 휴가 사용에 제한되었기 때문입니다.
네. 네. 그냥 이렇게 하라고?
단체 협약이 강제 규정인 근로기준법으로 보장된 여성 노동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은 위법이라 사정, 시정이 필요합니다.
그냥 이렇게 어떻게 그냥 지금 세운 대로 하라고요? 네. 네.
임신 중 노동자의 야간 노동, 휴일 노동, 시간외 노동 등도 법 위반 사례가 나타나고 있어 근로기준법상 보장된 모성보호를 위한 임산부 보호조치 위반에 대해 철저히 감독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에스피씨 묻겠습니다. 점심시간 한 시간 보장, 아프면 쉴 수 있게, 가족들의 장례식을 지킬 수 있게, 임신한 노동자에게 필요한 쉼과 휴가를, 다치면 산재 처리를 받도록 연차휴가, 보건휴가를 쓸 수 있게 해달라. 이 요구가 과연 무리한 요구입니까? 전국 삼천오백여 개의 매장을 가지고 여성 노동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파리바게뜨의 반노동, 반인권 형태를 강력히 비판합니다. 개선을 위해 국회와 시민사회단체, 파리바게뜨 빵을 먹는 시민들과 함께 모든 방면에서 저와 정의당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함께 주최해 주신 우리 강민정 의원님께 깊이 감사드리고, 이 문제와 관련해서 처음에 사회적 합의도 민주당과 함께 했습니다. 함께 해서 이 문제 해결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어, 인사말씀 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회의원 강민정 의원님, 어, 여러분 힘찬 박수로 어, 인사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강민정입니다. 저는 사실 파리바게뜨 빵을 굉장히 좋아해서 <laughs> 너무 맛있어서 즐겨 어, 어, 소비하던 소비자였어요. 그런데 한 오 년, 사 년인가 오 년 전에 이 파리바게뜨에서 그 굉장히 놀라운 내부 노동 분쟁으로 이제 사회 문제가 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빵을 만드는 회사에서 이렇게 맛있는 빵을 만드는 노동자들이 제대로 된 권리를 보장받고 있지 못하다는 사실에 되게 놀랐는데, 그 이후에 이제 사회적 합의 과정이 진행돼서 그때 제기됐던 문제들이 다 원만하게 해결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 지난 그 경과 과정을 보면서 어, 전혀 당시에 노동자들이 제기했던 문제들이 제대로 이행된 게 거의 없다. 뭐 열한 개 중에 두 개 정도밖에 어, 사실상 이행된 게 없다는 사실을 알고, 또 최근에 거의 오십 일이 넘게 단식 투쟁을 하는 그런 강력한 투쟁에도 불구하고 회사 측에서 어, 성의 있고 책임 있는 태도로 여기에 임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되게 분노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오늘 그 우리 토론 주제가 갖고 있는 근로기준법상의 강제적으로 이게 이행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의무 규정인 모성보호보다 거의 두 배나 되는 유산율을 파리바게뜨 여성 노동자들이 겪고 있다는 사실에 어, 계속 놀, 경악과 놀라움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이 파리바게뜨 같은 경우 우리 너무 일상에 가까이 있는, 어, 그런 어떤 상품을 판매하는 우리 생활의 일부처럼 느껴지는 그런 곳인데, 이런 데서도 이렇게 반노동적인 행태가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더 많은 국민들에게 이 사실을 좀 알리고, 그다음에 국회 차원에서도 공동 대응해서 이 파리바게뜨의 문제 해결을 우리 소비자, 전 국민인 소비자의 일상의 어떤 회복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어, 고용노동부나 정부 측에서도 오늘 토론회에 참석을 안 하신 것 같은데, 오늘 토론회를, 어, 계기로 해서 보다 그 강력한 어떤 책임 있는 근로감독, 어, 모성보호와 그다음에 노동자의 기본권이 지켜질 수 있도록, 어, 자기 역할을 이행하도록 국회에서도 좀 의-, 어, 그 강은미 의원이나 정의당과 민주당이 협력해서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회 자리에 발표와 그다음에 토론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게, 어, 일회적인 토론으로 끝나지 않고 이후 투쟁에서도, 어, 좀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어, 문제를 돌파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바쁜 와중에 또 참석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의당의 이은주 의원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이은주입니다. 아, 오늘 좀 전에 임종훈 지회장님 뵙고 지난 오십삼 일 목숨을 건 단식을 하셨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섯 분의 노동자들이 구 일째 또 다시 단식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파리바게뜨 제빵기사 불법 파견 문제가 어, 사회적으로 공론화된 건 정의당의 역할이 컸습니다. 그 사건으로 뭐 말하자면 곤혹을 치른 에스피씨가 이천십팔 년 일월 노동자, 시민단체, 정치권과 함께 사회적 합의를 했고 당시 권인태 대표이사가 한 말 똑똑히 기억합니다. 앞으로 노사 화합과 상생을 적극 실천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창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 사회적 합의를 근거로 에스피씨는 노동부로부터 불법 파견에 대한 오백삼십억 원대 과태료 등 행정, 사법적 조치를 유예받았습니다. 그렇게 과태료 폭탄은 피해놓고 국민 앞에서 약속한 사회적 합의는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사회적 합의가 휴지 조각이 되는 사이 우리 노동자들의 노동 조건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아니, 오히려 후퇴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도 제때 보장 못하고 못 받고 연차 보건휴가도 마음대로 사용 못하고 제대로 된 모성보호 조치, 모성보호 조치조차 보장받지 못하는, 이게 지금 뭐 쌍팔년도도 아니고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예. 에스피씨그룹 윤리준칙 하나하나 구구절절 옳은, 옳은 말들만 있는데 그것이 지켜지지 않을 때 그, 그 거 에스피씨 그룹에서 나온 빵을 먹을 시민들 앞으로 하나도 없어질 겁니다. 오늘 이 토론회에 함께 오신 분들과 그리고 정의당, 어, 파리바게뜨 노동자들과 함께 끝까지 이 투쟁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공동주최 단위에서 한국여성민우회 최진혁 대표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여성민우회 최진엽입니다. 에스피씨 기업은 우리 일상에서 너무나 자주 접하는 베이커리 업계 일 위의 기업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 일상에서 마주했던 빵과 케이크와 케이크가 불법 파견 형태로 차별을 받으며 노동자들이 점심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휴일조차 제대로 받지 못한 채 아파도 빵을 만들어야 했던 반인권적인 노동환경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더 이상 에스피씨 기업에서 만든 빵을 먹지 않습니다. 파리바게뜨 제빵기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 노동자지만 임신 출산에 대한 권리는 제대로 보장되지 않았고 진급은 성차별적이었습니다. 에스피씨의 성별 임금 격차는 사십사 퍼센트로 이는 에스피씨가 여성 노동자에 대한 차별이 얼마나 구조적으로 누적되어 왔는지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평균 근속기간도 여성은 사 년 이 개월로 남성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이는 여성 노동자들이 장기적으로 노동하기 어려운 반인권적인 인사정책이 여성 노동자들의 노동 잔-, 단절을 야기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을 비용, 비용 절감의 차원에서 접근하는 반인권적인 자본주의가 확장되어 끊임없이 기본적인 노동권을 보장받지 못하는 상태로 내몰리고 있는 우리 사회에서 파리바게뜨의 그 사회적 합의와 이행은 무엇보다 절실하고 필요한 일입니다. 사회적 합의를 이행하지 않고 노동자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있는 헌법이 정한 노동 삼권을 훼손하고 있는 기업은 더 이상 이 사회에서 용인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에스피씨는 직시해야 될 것입니다. 파리바게뜨 노동자와 노동조합에 대한 사회적 합의 이행을 조속히 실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한국여성민우회는 사회정의를 향한 민주노총 화섬식품 노동조합 파리바게뜨 지회 노동자들의 투쟁에 뜨거운 연대와 연대의 마음과 응원을 보냅니다. 우리는 곧 반드시 파리바게뜨 노동자들이 인권적인 노동환경에서 만든 빵을 먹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파리바게뜨 노동자 힘내라 공동행동 권영국 변호사님 인사 말씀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길어지니까 간단히 하겠습니다. 오늘 어, 그동안 삼 차의 검정을 매우 객관적이고 전문적으로 진행을 해온 우리 저 사회적 합의 이행 검증위원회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오늘 파리바게뜨 여성노동인권에 관, 관한 발제와 토론을 맡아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어, 또한 오늘 그 양당에서 민주당과 정의당에서 함께 주최에 참여해 주신 점에 대해서, 어, 향후에 함께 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어, 매우 적극적인 역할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발표가 끝나고 나면, 어, 이 공동행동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하려고 합니다. 첫째, 어, 당시에 사회적 합의를 이행하지 않았다면 노동부가 아까 저 이언주 위원장님 얘기하셨는데 그 사회적 합의에 따른 법적 책임을 면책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노동부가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강력하게 질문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 그 사회적 합의 주체에는 정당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당이 이 문제를 국회에서 어떻게 공론할 것인지 함께 어, 협력하고 논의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지금 이제 오늘 그 여성노동인권에서도 법적, 법을 위반하고 있는 부분들이 꽤 다수 발견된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별도의 법률 대응팀을 구성해서 앞으로 법적 책임까지도 추궁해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이제 소비자와 시민들의 문제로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공동행동을 더욱 확산해서 반드시 어, 우리 파리바게뜨의 불법 경영, 부당노동행위 바로잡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본토론 어, 이제 들어가기 전에 마-, 안내 말씀드린 대로 사진 촬영을 먼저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제 토론 맡아준 선생님 그리고 공동주최단위, 어, 선생님께서는 앞으로 잠깐만, 어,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 잠깐 나와주시면.
지금 다 주셨나? 새로 하나 뽑나?